이 형님은 유호석 형님이네. 와! 와, 진짜 뜨셨네. 형 이거 몇 개에서 뜬 거예요, 형님? 와, 존나 부럽다. 이거 몇 개에서 뜬 거야? 예? 45,000원 했는데 떴다고요? 아니 말이 되나? 아니 근데 보니까 개수가 한 개는 아닌데 한 두세 개 깠는데 네 번 돌렸다고요? 야, 그럼 20만원에 <laughs> 아니 20만원에 700개? 야, 700개면 거의 400에서 500만원 현질해야 되는데. 와, 존나 부럽다. 이거 내가 알기로 이거 여기서 700개 뜰 확률이 0.02%거든요? 예. 와, 존나 부럽네. 저거 먹으려고 하면 한 400에서 500 해야 돼. 와, 까보자. 진짜 레전드 한번 써보자, 얘들아. 야심한 새벽. 이거겠지, 당연히 슈퍼 히어로즈 상자. 야, 뭐가 좋아? 어떤 게 좋은 거지? 이게 좋은 건가? 동일 확률이네. 보니까 상자가 제일 좋다던데, 상자. 그쵸? 상자가 제일 좋죠. 그래, 상자가 좋아. 상자가 먼저, 상자. 제발 인생 첫! 제발! 자! 국카페.
국카팩이면 근데 나쁘지는 않지 않나 여러분들? 국카팩이면? 금카가 아니라 국카인데? 제일 좋은 거라고?
호러님 별풍선 33개 결과는 아이 좋아요.
예?
저기서 비니시우스 떴어요.
진짜요 형님? 야, 호로 형님 여기서 비니시우스 국카 뜨셨다는데 또 띠? 와 진짜? 야 그럼 야 레전드 쓸 수도 있겠는데 이거 잠깐만. 와 야 진짜 야 이거 한번 레전드 한번 써보자. 형 이거 혹시 29개 나머지는 안 해 형 혹시? 오케이 나머지. 아 근데 하나가 남네. 아 이거 또 애매하게 또 남겨가지고 또 현질하게 만들고 참 이게 참 고단수다 고단수야 임마들. 자 마이니세프 제가 오늘 받은 게 5만원이 안 돼서요. 죄송합니다. 700개를 나한테 준 게 아니잖아. 난 좀 지랄 좀 할게. 700개를 나한테 준 게 아니잖아 얘들아. 이 주인님은 뭐라 하면 안 되지. 나는 뭐라 좀 할게. 나한테 준 게 아니잖아 700개를. 스케줄 받았잖아. 아 오케이 확인 인정. <laughs> 갈게요. 또 뛴대? 음바페 존나 비싸지 않냐? 오 씨바. 아 잠깐 너무 잘 뜨는데. 아 이거 BP 2조 뜨는 건데 너무 잘 뜨는데. 아 잠깐 너무 잘 떴는데. 아 이거 뭔가 재물을 하나 바쳐야 될 것 같은데. 한 개짜리도 털자고요? 예, 저기서 비니신이 뜨셨대요. 저 구당아치 1등 형님이. 싹.
UT 조콜 3카 16카. 6카에다가 조금 그래도 나쁘지 않게 뜬 것 같은데. 잠깐만 형. 형 하나만 제안할게. 이거 하나만 부수자. 이게 무슨 의미냐면 나의 소중한 것을 줄 테니까 너의 소중한 것을 갖고 와라, 이런 의미로 이걸 하나 깨는 거야. 카바니 시카 기다리세요 형님. 그건 무조건 더 오릅니다. 나의 소중한 것을 줄 테니 give and take로다가, 아니 주는 게 있어야지 가는 게 있어야지 오는 게 있는 거잖아 얘들아. 잘못 먹은 게 아니고요 님들아. 무슨 개논리냐고. 원래 방송 이렇게 개같은 논리로 해야 돼. 그래야지 잘 떠. 원래 방송을 이렇게 개같은 논리로 해야 돼. 태환이 형님 언제 줬어? 형님 식사하셨습니까? 형님. 오랜만에 호날두로 가겠습니다. 오늘 시우두 국화 탄생시키는 날. 시즌도 안 보고 가려버려. 또띠 한번 주면 안 돼요? 또띠. 또띠 아니야 이거? 야 이거 위에 이거 빛나, 이거 또띠 아니야? 위에 무늬가 또띠인데? 아닌가? 또띠 아니야?
어? 아니네. CU구나. <laughs> 아, CU구나. 아, CU네. 아, CU. 아, 위에 보고 설렜네. 아, 씨. 일단 130은 넘겠지? 일단 호날두 금카가 132였으니까 국카면 134거든? 만약에 4 뜨는 순간 진짜 서버 뒤집어진다. 어? 일단 4는 예? 어? 굴리트. 잠깐만 얘들아, 잠깐, 잠깐, 잠깐 기다려. 굴리트 있어 얘들아. 잠깐만 잠깐만 있어봐 엄마. 잠깐만 잠깐 있어봐. 굴리트잖아. 굴리트 130이잖아. 씨발 굴리트다. 끝. 근데 잘 뜬 건가요? 만배 아닌가요? 400 잘 뜬 거 아니야? 그치? 야 잠깐만. 야 400만원에 400조 이거 존나 잘 떴네. 와! 줄뻔! 와 진짜 씨, 인생 역전해버렸네 그냥. 평균이라고요? 만배인데요? 아니 만배인데 이게, 아니 400만원으로 잡아도 만배가 넘는데 이게, 와 씨발 굴리트 국화를 내 손으로 뽑아보네. 야 심지어 480조네 이거. 이거 470조에 거래가 한번 됐었네. 이야, 와 개잘 떴네. 알파는 아니고. 예. 호석이 형님 너무 축하드립니다. 형님 스케줄 너무 고맙습니다. 예.